스컴, 생리현상까지 해결할 수 있는 생존게임. 스팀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. 지금 얼리억세스로 이만 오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스컴 시작해보겠습니다. 스컴의 캐릭터를 생성하는 그런 창으로 보입니다. 뭐 커스터마이징을 해보겠습니다. 뭐 위에 스무 살부터 쉰 살까지 선택할 수 있고요. 뭐 왼쪽부터 힘, 콘이 잘 모르겠는데 지구력 같고요. 덱스가 민첩, int가 지능 이렇게 보입니다. 어떻게 해야 돼, 어떻게 해야 뭐 밸런스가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저는 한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십 대 삼 대 칠 대 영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육이죠. 생존엔 근육이 꼭 필수입니다. 그리고 오, 이제 여기 이렇게 어, 아주 멋지신 분이 계시네요. 여기 타투를 오늘 하게 되면은 오, 그 외 아실지 모르겠는데 플스 게임 중에 갓 오브 갓 오브 워, 이제 플스 게임이었나? 그거 중에 갓 오브 워 거기에서 나오는 이제 주인공을 닮은 것 같습니다. 복싱이 뭐 주먹 싸움이겠고요. 라이플, 총, 뭐 근접 melee weapon, 근접 뭐 근접 무기, 그 다음에 핸드건, 뭐 권총 같은 거, 러닝, 그 다음에 endurance, 인내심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 수치 위에 있는 수치만큼 이거를 뭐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같아 보여요. 일단 덱스는 최대로 찍어주고요. 이렇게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음, 일단 주인공은 어, 이렇게 생겼고요. 되게 름름, 름름하시죠? 어, 뭐를 설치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뭐 갑자기 어두워졌어.
그리고 게임 소리가 되게 작습니다. 지금 최대 볼륨이거든요. 왼쪽이, 왼쪽 클릭이 주먹, 오른쪽 클릭이 뭐 막기 같거든요. 아, 휠을 누르, 휠을 굴리면 속도가 조절이 되네요. 휠을 앞으로 굴리면 빨리 뛰는 거, 뒤로 굴리면 거는, 걷는 거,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아, 이게 그 유명한 피스랑, 그러니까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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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룰루랄라 룰루랄라 신나는 여행. 하, 정말 사실적인 것 같아요. 이것도 한번 해, 해봐야겠죠? 어? 안 되네? 안 되나 봅니다. 음. 아직 안 되나 보네요. 아우, 아주 다리 뭐 그렇게 뭐 밝진 않지만 당연히. 어허, 가위. 음, 뭐야? 어, 입었어. 입었다. 입었습니다. 여기는 펜스로 둘러싸여져 있는 거 보니까 되게 뭔가, 어? 뭔가 벙커같이 군사시설 같네요? 아, 소리 들렸어.
Prisoner, leave this area immediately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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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 저거? 저 큰 거 뭐야? 들어가. 들어가. 나이스. 없어, 왜 아무것도. 저, 음.
뭐 수류탄 있네요, 수류탄. 아니, 라이플 총알인가? Split. 아, 분할하지 마. Join. 설마 발견한 거야? 어우, 깜짝이야. 발견 못했네요. Fire in the hole! 일단 뭐 견착 같은 게 있는 것 같고요. 이렇게 이제 배그처럼 이제 조준을 하시면 됩니다. 아, 일단 음, 한 대략 삼십 분 정도, 대략 삼십 분 정도 스컴을 체험해 봤는데요. 그냥 화면도 그렇고 이제 네트워크 문제, 뭐 이제 불친절함, 뭐 등등의 이유로 되게 불친절한 게임이네요. 아, 다시는 뭐 여기서 얼마나 더 좋아질지 모르겠지만 글쎄요. 뭐 하고 싶은 게임은 아니, 아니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게임은 아닙니다. 자, 아, 사람들이 좀 할만한, 할 수 있는, 사람들이 질, 사람들이 편하게 즐길 수 있을 만한 게임은 아닌 것 같습니다.